퀴즈 하나 내볼게요. 십조라는 돈을 좋은 이자로 은행에 넣어둔다면 하루에 얼마를 벌게 될까요? 자그마치 삼십억입니다. 너무 부럽지 않으신가요? 또 다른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십조 회사를 만든 사람의 학력이나 가정환경이 어떨 것 같으세요? 보통은 하버드나 뭐 서울대, 아이비리그를 떠올리기가 쉽겠죠. 근데 이 사람은 지방 시골 출신의 아버지 없이 자라게 됐고 전문대 졸업을 하면서 삼 년간 자비를 하고 사 년간 모텔 청소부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만약에 이 사람의 성공 스토리를 듣고 성공 방정식을 여섯 가지를 듣는다면은 우리가 생애에 백억은 만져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십조 회사를 만든 야놀자 이수진 대표의 리스타트 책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은 제가 운 좋게 경제적 자유를 얻었지만 이십 대 초반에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나는 돈에 관심 없어. 나는 철학, 심리학 이런 게 더 좋아. 그리고 나서 경제적 자유를 얻은 뒤에 최근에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삼천억 벌기, 상장하기, 아, 이런 거 나는 관심 없어. 그런데 일 년 전부터 기업가분들이나 상장을 시켜주는 분들을 만나게 되면서 제 생각이 조금 바뀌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방법을 모르니까 나는 그냥 이게 좋아라고 자비를 했던 거죠. 요즘 드는 생각은 제가 지금처럼 정도만 일하면서도 상장을 시킬 수 있고 기업화가 가능하다면은 직원들에게 더 많은 돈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백억을 제 스스로 투자를 하게 됐는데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야놀자 대표가 제시하는 여섯 가지 성공 방정식을 알게 된다면은 그래도 뭔가 어렴풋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일단 방식을 알기 전에 전 사람의 스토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이수진 대표의 어린 시절은 좋진 않았어요. 아버지께서 자신이 세 살일 때 농약을 먹고 자살했다는 이야기를 할머니께 듣게 돼요. 구십칠 년도 스무 살 나이에 지방대 출신으로 서울을 상경하게 됩니다. 조명을 수출하는 기업에서 병역특례를 시작하게 됩니다. 여기서 그냥 잠깐 재밌는 이야기가 나와요. 스무 살, 스물한 살 정도의 나이였는데 이때 캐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회사에는 없었어요. 회식에서 술에 완전히 취해가지고 땡깡을 부린 거예요. 나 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데, 나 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나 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데 나를 쓰지 않는 거냐고 진상을 부리게 돼요. 그래서 그 다음날 이 회장님이 부릅니다. 나 이제 잘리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 회장님 입장에서는 패기가 이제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중역을 맡게 되고 그 당시에 연봉 이천만 원, 병역특례자로는 굉장히 높은 금액이었다고 해요. 이때 이 이수진 대표는 굉장히 특이한 일을 하는데 책을 많이 읽어요. 책에 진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와 똑같죠. 그래서 구십팔 년도, 구십구 년도 그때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가 나왔을 시점이 그거랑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라는 자기계발서죠. 이 두 가지 책을 읽고 굉장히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바로 천재적으로 잘 풀렸으면은 제가 이걸 찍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삼 년 육 개월을 일을 하고서 퇴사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고 주식 투자를 하게 돼요. 전업 주식 투자자를 목표로 육 개월간 했는데 사천만 원의 시드머니를 가지고 반토막을 내게 됩니다. 이때부터 돈을 많이 준다는 모텔 청소부 일을 하게 돼요. 밤낮이 없는 일이죠. 그거를 잠깐 했느냐, 사 년 육 개월을 일하게 돼요. 이 사 년 육 개월을 일하면서 바로 야놀자라는 회사에 대한 지식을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사 년 육 개월 일하면서 이 년 차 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샐러드 사업을 할 거야. 여자들이 샐러드를 좋아하니까 이게 잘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매진했는데 결국에 사업이 망하게 되고 돈도 날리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이수진 대표도 천재가 아니라 완전 노력형에 가깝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도 국내에서 거의 굴지의 기업을 만들었죠. 이때 이수진 대표는 깨달은 게 있어요. 경제적 자유도 좋지만 본인이 가장 잘 아는 분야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저도 삼 년 전에 친척 동생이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핸드폰 매장을 하면서 한 달에 육백만 원 정도 벌던 친구예요. 칠 년째 하고 있는데 벌이가 시원찮고 본인이 매일 죽을 듯이 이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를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핸드폰 파는 일이 지긋지긋하고 형처럼 쉬운 일을 하고 싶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 얘기를 듣고서 너가 칠 년 넘게 종사한 일, 이걸 가장 잘 아는데도 육백만 원을 벌고 있는데 모르는 분야를 가면은 너는 개박살이 날 수밖에 없다. 거기서 너가 만약에 사업에 대한 지식을 알고 문제 해결을 해 나간다면 월 삼천, 사천만 원도 나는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 제가 과제를 내줬고 실제로 이 친구가 일 년 만에 엄청나게 책을 읽고 제가 하라는 대로 다 해서 월에 삼, 사천만 원을 벌고 있어요. 이십 퍼센트를 제가 입금하라고 했거든요. 매달 저는 육백에서 팔백 정도 입금을 받고 있죠. 요즘은 사람들이 엔잡이라던가 계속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딱 한 가지 일을 일단은 잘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별 상담이라는 거를 칠 년 가까이 하면서 일만 건의 상담을 했고 완전히 전문가가 됐어요. 그 다음에 많은 타이탄의 도구를 모으면서 잘 풀렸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수진 대표도 하나의 우물을 판 바로 모텔 사업, 내가 가장 잘 아는 분야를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때 나이가 스물일곱, 스물여덟 정도가 되었던 것 같아요. 스물한 살부터 성공에 대한 집착이 엄청나게 강한 사람이었고 책도 많이 읽었고, 근데도 스물일곱, 여덟까지 잘 풀리지 않는 걸 보면은 결과론적으로 지금 스타트업 씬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이 이수진 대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도 이 정도의 시행착오를 겪고 있어요. 사람들이 사업을 하거나 돈을 벌려고 할 때 잠깐 조금 노력하고서 어, 나는 안 돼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해보고 싶네요. 그래서 이때부터 잘 됐냐, 이천오 년에 호텔 모텔 펜션이라는 상호명으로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돼요. 이천육 년에는 상호도 뺏겨가지고 모텔 투어에서 결국 야놀자로 바꾸게 됩니다. 경쟁사에서 상표권을 등록을 해서 뺏긴 거죠. 그러니까 사업자들이 전형적으로 하는 실수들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사업이 이제 순항을 하게 되고 자세한 건 이야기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신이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메모한 것들을 에세이 방식으로 서술한 게 이 리스타트라는 책에서의 서술 방식이에요. 이분이 글로 정리한 것들을 보면은 제가 어렸을 때 했던 거랑 굉장히 비슷해서 놀랐어요. 제 생각에 이분의 엠비티아이를 추측을 해보면은 중간에 두 번째, 세 번째 엠비티아이는 엔티가 확정적입니다. 첫 번째, 네 번째는 사실 알고 있어요. 저는 이 사람의 근본적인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E랑 J의 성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랑 네 번째 게 중간 값이 나올 거고 두 번째, 세 번째가 엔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스몰 토크 해봤고요. 지겨울까봐. 일단 야놀자가 왜 돈을 버는지 그런 구조를 이해를 하고서 그 다음에 성공 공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업이라는 거는 어떤 문제 해결을 했다는 뜻이에요. 많이 한 만큼 일부 부수적으로 돈을 가져갑니다. 야놀자를 예를 들면 옛날에는 모텔을 바라봤을 때 이거에 대한 정보를 알 수가 없었어요. 그냥 외관만 보고서 들어가야만 됐어요. 이 비효율을 제거했습니다. 이제 리뷰를 통해서 사람들의 평가를 볼 수가 있었고, 두 번째로는 가격을 알 수가 있었어요. 세 번째는 내부 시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예약까지 할 수가 있게 됐죠. 과거에는 정보 비대칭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발품을 팔거나 가서 망한 예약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야놀자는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지금은 호텔 피엠에스라는 구조를 도입하고 있어요. 정말 쉽게 설명을 하면은 모든 거를 간편화하는 겁니다. 우리가 호텔이랑 모텔을 예약을 할 때 일단 불편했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이거를 완전히 자동화해서 버튼 한두 번으로 결제를 할 수 있게 하고, 이것뿐만 아니라 모텔을 예약했으면 주인과 마주하고 주인이 이제 불친절하게 하면서 막, 아, 막 짜증나죠. 근데 그거를 큐알코드 하나로 입장이 가능한 거예요. 굉장히 편해졌죠. 비대면이죠. 또 사람들이 익명을 좋아하잖아요, 그런 모텔을 가게 될 때. 근데 여기서 또 만약에 불편한 거나 물수건이나 뭐 수건이나 이런 게 필요해. 그냥 앱에서 수건, 생수 뭐 이런 버튼을 누르면은 그 자동으로 오는 시스템, 이걸 또 로봇까지 도입을 하면서 완전히 자동화하는 시스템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호텔을 가면 콘시어지라고 해가지고 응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을 완전히 자동화하면서 효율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만약에 모텔당 세 명의 직원이 있고 이 사람이 응대를 하고 갖다주고 뭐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 호텔 피엠에스를 도입함으로써 세 명을 한 명으로 줄였어요. 그러면은 두 명에 대한 값, 그리고 사실 야간도 있어요. 뭐 어쨌든 그렇게 해서 한 달에 천만 원 정도를 아꼈다고 가정을 합시다. 만약 천 개의 숙박업체를 효율화를 한다면 천만 원 곱하기 천을 하니까 한 달에 백억이라는 효율화를 이뤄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야놀자는 돈을 버는 겁니다. 쉽게 비유를 해본 겁니다. 야놀자가 십조 가치 평가를 받고 손정의 비전 투자로부터 이조 원의 투자금을 받기도 했어요. 그렇다는 거는 방금 말했던 정도가 아니라 뭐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라던가 아마존계의 숙박업, 이제 이런 모토를 하면서 테크 기반 사업으로 변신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수진 대표의 여섯 가지 성공 공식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개념은 지속생각이라는 게 있어요. 이수진 대표는 굉장히 생각이 많고 내면적인 고찰이 많은 사람으로 저는 봤습니다. 지속생각이라는 게 뭐냐면은 내가 지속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속적으로 생각하는 게 사실 안 되잖아요. 근데 이수진 대표는 예시로 국회의원이 되고 싶은 아이 이야기를 말을 해요. 시골에 어떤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가 만약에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서 그냥 인사하고 싶지도 않은데 모든 어르신들한테 계속 인사를 한 거예요. 그게 만약에 하루 이틀이면 모르겠는데 일 년, 십 년이 돼버리면은 이 사람은 진짜 그러한 정체성을 갖게 되는 거죠. 사람들로부터 평도 좋아지고 나는 국회의원이 될 사람이야 라는 어떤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을 반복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스타트업 대표가 되고 싶어. 그러면은 이오 채널을 반복해서 시청을 하는 거죠. 스타트업 관련 채널들을 시청하고 스타트업 관련된 기사들을 계속 보고 관련된 컨퍼런스랑 회의, 모임에 계속해서 참가만 하는 것만으로도 지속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지난번 영상 몰입에서 한번 자세히 다뤘으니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덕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적을 만들지 말라고 합니다. 굉장히 뻔한 말이죠. 그렇지만 저는 되게 좋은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사 년 전에 유튜브를 할 때 굉장히 많은 저격 유튜버들로부터 타겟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돈 관련된 얘기를 하면은 타겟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저격 유튜버들이 저를 굉장히 좋아하게 되는 기이한 현상들이 벌어졌는데, 그래서 몇 번 만나봤어요. 제가 그 친구들한테 항상 이야기를 했습니다. 절대 너는 더 이상 저격 유튜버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항상 조언을 해요. 왜냐하면 적을 만들게 되면은 이 사람의 끝은 정말 안 좋아요. 실제로 저격 유튜브를 지속적으로 했던 사람들은 반드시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적을 만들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덕을 쌓아야 된다. 그래서 가끔 가다가 굉장히 뛰어나고 남성 호르몬이 높고 전투적인데 자존심이 너무 센 나머지 되게 어울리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기보다 잘난 사람을 만나지 못하는 천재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물론 경제적 자유까지는 얻을 수 있어. 그렇지만 그 이상의 레벨로 가지 못하는 경우들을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 혼자 하게 되면 아무리 천재라고 하더라도 속도에 굉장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재들끼리 만나면은 그냥 몇 마디 내뱉는 것만으로도 한 달에 순수익이 일억, 십억 이렇게 확확 커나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덕장이 돼야 된다. 세 번째, 멘토는 책이다. 그냥 이 이수진 대표는 책의 전체에 걸쳐서 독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대사를 합니다. 나에게 멘토는 무엇이냐? 책에 진리가 있다 라는 대사가 있습니다. 책을 안 읽으면은 저는 진짜 한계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십만 부나 팔린 역행자를 읽어야겠죠. 죄송합니다. 이제 곧 개정판이 나오는데. 네 번째는 내 탓하기. 이수진 대표는 이천십사 년도에 전문 경영인 체제를 돌입을 합니다. 근데 육 개월 만에 적자가 나기 시작하면서 회사가 개박살이 나요. 싸우고 줄 세우고 난리가 납니다. 보통 이때면은 사람들은 아, 전문 경영인 때문이야, 직원 때문이야 라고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수진 대표는 모든 것이 본인의 문제고 본인이 회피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내 탓하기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겸손해야만 할 수 있는 생각이죠. 다섯 번째, 마라톤을 하며 깨달은 것. 여기서 이수진 대표는 한 세 달 정도 준비해서 풀코스 완주하는 마라톤을 시도를 하게 됩니다. 원래는 배드민턴을 좀 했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체력이 되는 상태에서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를 합니다. 처음 완주를 할 때 몸이 완전히 부서졌다고 해요. 그래서 한 달간 고관절 아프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깨달은 걸 가지고 두 번째 완주를 할 때는 굉장히 초반 페이스를 천천히 뛰면서 결국에 성공을 했어요. 첫 번째 할 때는 무리한 페이스로 갔고, 두 번째는 굉장히 천천히 페이스를 가지면서 결승에 도달했는데 결국 둘의 격차가 별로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때 이수진 대표가 깨달은 것은 어떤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고 여유가 없을 때는 해야 될 건 일이 아니라 쉼이구나, 뇌와 몸을 쉬게 할 때 오히려 더 빨리 갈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도 이에스티제이 막 이런 분들은 진짜 몸을 혹사하면서까지 일을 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을 만나면 반드시 쉬어야 된다. 오후 일곱 시부터는 절대 일을 하지 말아야 된다. 그걸 하는 순간 너는 패배자고 너는 그 자위를 하는 거다라고 말을 하는데 같은 맥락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쉰다고 해서 쉬는 게 아니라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겸손함이에요. 이 겸손함이라는 거는 뻔하게 얘기가 들릴 수 있지만 이수진이라는 사람은 스스로 계속해서 내면의 고찰을 하면서 반성하고 자만하지 않는 유형이라는 점에서 저는 이 사람은 성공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부분 머리가 좋고 잘나면은 자만할 수밖에 없게끔 뇌에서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어요.
승자의 저주에 걸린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수진 대표는 이천억 정도의 기업 평가를 받을 당시에 인재들을 영입을 합니다. 이범석 상무, 김종윤 대표, 배보찬 대표 이런 인재들을 영입을 해요. 이 중에서 김종윤 대표를 영입을 할 때 김종윤 대표는 처음에 만난 자리에서 완전히 이수진을 개박살을 내고 개망신을 주고 너희 회사 이천억 가치 없고 병신이야 라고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말을 합니다. 보통은 여기서 자존심이 상하고 저 새끼 뭐야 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수진 대표는 겸손함을 기본적으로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사람에게 계속해서 차 한잔을 하자고 하고 계속해서 피드백을 달라고 하고 개망신을 당하면서까지 거의 무릎을 꿇으면서, 옛날에 춘추전국시대 한신이라는 사람이 건달 양아치의 가랑이를 기었다라고 말을 하죠. 그만큼 자신이 크게 될 사람이라면 자존심에 휘둘리지 않고 겸손함을 가지고 굽힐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 같다라고 느꼈습니다. 다시 마지막으로 복습을 하면은 첫 번째는 지속생각. 우리가 만약에 하나에 몰입해서 생각을 하고 지속적으로 생각을 하고 싶으면은 뭔가 행동을 반복적으로 해라. 그래서 예시로서 매일 인사하는 국회의원이 되고 싶은 아이가 나왔었죠. 두 번째는 덕장되기. 절대 적을 만들지 말고 덕을 베풀어서 사람들과 협업을 해나가라. 세 번째, 멘토는 책이다. 책을 굉장히 좋아하죠. 네 번째는 내 탓하기. 사람들이 성장을 못할 때는 보통 남 탓을 하면서 문제의 원인을 찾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거를 자신을 겸손하게 낮춰서 내 탓을 하는 버릇을 가져라. 다섯 번째, 마라톤에서의 깨달음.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을 때는 무작정 달리기보다는 오히려 내려놓고 쉬고 여유를 가질 때 오히려 더 좋은 생각이 나고 더 앞서갈 수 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겸손함과 고마움. 가끔 돈 많은 분들을 보면은 본인이 최고라서 됐다고 생각하고 직원들을 톱니바퀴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은 아, 이 사람은 마탱이가 같구나, 혼자 잘 되는 경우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 주변인들에게 고마워한다는 거는 본인이 그만큼 겸손함을 갖고 있다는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수진 대표는 이런 여섯 가지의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이수진 대표급이면은 뭐 엘리트 코스에 막 하버드 나오고 막 이랬겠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칠, 팔 년 가까이 모텔 청소부 일도 하고 전문대를 다니고 자비를 하면서 성장을 해나갔고 그 다음부터 계속 실패만 있었어요. 완전 흙수저 출신인 거죠. 저는 모든 사람이 이수진 대표처럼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런 생각, 철학들을 이해하고 있다면 본인이 평생 동안 벌 금액에 그래도 세 배, 백억까지는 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책은 리스타트 이수진 대표의 책이었고, 이런 정보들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책 리뷰를 하면서 돈 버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